Everyone's getting kind of drunk. That's the party. But I've had my share of the fun. That's the party. 'Cause when I get stuck in my mind, I get lost in you all the time. And it hurts worse in the morning. It's hard to face the truth without a sip or two. So maybe I'll hold you. Oh, when the party's over, soon I want you far away. But you force me to stay. I wanna be
요즘에 그거 봤어요? 감성욱 님 나온 거? 어떻던가요?
저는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.
저도.
원래 그분 예전에 말씀드렸죠.
어, 네.
예전 브랜드 팝업 행사할 때 그분을 직접 봤었는데 그때는 되게 얄쌍한 체격에 옷을 잘 입는 그런 느낌의 분이셨거든요. 그 이후로 이제 계속 지켜봤는데 구독자가 없을 때부터 지금 되게 구독자가 많으시잖아요.
네.
발전된 모습을 계속 보여주시는 게 되게 멋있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번에 이제 또 패션과 트렌드를 다루는 감성욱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내신 거잖아요.
네.
그거 보면서 살짝살짝 내 모습도 보이고 <laughs> 그러면서 웃긴 거예요.
그죠. <laughs>
이게 아, 저렇게 비칠 수 있구나. 공간과 브랜딩을 말하는.
네.
<laughs> 나는 먹고 살다 보니 그 얘기를 하게 됐는데 이게 트렌드처럼 밈화된 개념이 되고 있구나. 아, 이런 것도 느껴지고 그래서 문득 생각이 들어서 이 얘기를 해보자고 한 거예요. 이제 감성욱님한테 스테디 에브리웨어는 선택받을 수 있는 브랜드인가?
음.
How you been? It's been a while since I've seen your face.
제가 생각했을 때 감성은 유행과 대중적인 거랑은 좀 거리가 있거든요.
I just wanna
그 고유가 가지고 있는 그 캐릭터성이나 취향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감성이라고 하는데, 거기서 표현한 감성은 유행 같은 거죠.
음.
어떠한 스타일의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유행 같은 거, 유행 아닌 유행 같은 거들을 캐치하셔서 영상으로 <laughs> 담으신 건데, 그 모습이 약간 찔릴 수도 있고, 본인이 어떤 걸 소비했을 때 그렇게 납득되지 않았음에도 유행이라서 구매를 했겠죠?
음. 음.
요새는 이런 게 감성적인 거래, 뭐 이런 느낌으로.
승규 씨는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?
막 감성욱이라는 컨텐츠가 나오고 희화화 될 수 있는 게 지금은 미디어나 커뮤니티 문화가 되게 발달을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사람들도 다양한 콘텐츠들이 쉽게 노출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, 그러면서 뭐 이런 저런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고 패션을 보고 뭐 이 사람의 라-, 라이프 스타일이 멋져 보여. 그래서 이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따라하기도 하고 이 사람의 패션이 멋져 보여서 따라 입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것저것 취향이 섞이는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서 다른 사람에게 비춰질 때는 조금은 어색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런 사람들이 저희 주변에도 많이 보이잖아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감하고 같이 웃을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들고, 저도 그 감성욱님 영상 보면서 제 모습도 <laughs> 보이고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사실 저는 그게 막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.
음.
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자신의 취향을 찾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분들을 응원합니다. <laughs>
사실 저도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좋아 보이는 걸 시도를 안 하면은 오히려 자기 손해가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. 좋고 안 좋고는 경험을 해봐야 직접 알 수 있잖아요. 감도라는 것 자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 건데 체화해야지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아, 저게 웃음거리가 되네? 아, 웃기게 보이나? 이러면서 시도조차 안 한다면은 그런 경험을 할 기회조차 자기한테서 박탈하는 거니까 어, 스스로 그냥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하고 뭐 웃으면서 넘기고, 진짜 뭐 자기 눈에 좋아 보였다면은 눈치 볼 필요 있습니까? 그냥 한번 시도해보고, 그랬는데 좋으면은 거기서 한번 더 나아가서 한번 파보는 거고, 그래야지 좀 자기의 내면이 조금씩 확장되는 거지.
음.
더 나아가서 약간 감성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옷 커뮤니티 보다 보면은 뭐 감성값이다, 감성값이 더해졌다 뭐 이런 말들 하잖아요.
음. 네.
감성값이 뭘까요? <laughs>
저는 감성을 생각하면은 그 생각 먼저 했어요. 같은 노래를 플레이리스트로 이렇게 해도 그 사람이 썸네일을 지정한 사진이라든지 제목이라든지 음악을 틀면서 나오는 영상이라든지 그 사람이 이렇게 만든 이미지가 있잖아요.
음. 음.
같은 노래들인데 그 맛 때문에 그 플리를 듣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음.
저는 그 감성값으로 음악 많이 듣고요.
그것도 말 많더라고요. 이제 플리에 대한 수익을 얻을 수 있냐 없느냐에 대한, 말 그대로 이제 플리를 만드는 것도 그 사람의 취향이 들어가고 제작에 대한 창의성이 들어가는데 음악은 저작권이 따로 있잖아요.
네.
네.
그래서 아, 이게 말이 있더라고요. 네, 조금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.
음.
그 플리라서 듣는 경우가 있을 텐데, 그렇죠.
맞아요.
단순히 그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감성 값을 저는 부정적으로 쓰는 경우를 많이 봐가지고, 근데 진짜 뭐 부정적일까요 그게?
음.
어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까 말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감도와 감성을 만들기 위해서 브랜드는 투자를 한 거고, 그에 대한 부가가치가 생기는 거잖아요. 만들어진 부가가치에 대한 금액을 회수하는 건데 <laughs> 그게 무슨 원가 대비 너무 비싼 가격이다 이렇게 매도할 일일까? 감성 사전적 의미가 뭐예요? 자극이나 자극의 변화를 느끼는 성질. 그런 것 같아요. 어떤 자극에 반응하는 성질은 내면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 아닌가. 결국에 자기 자신을 알, 알고자 하는 행위니까. 너무 우르르르 우르르르 감성 감성 찾으면서 그럴 필요는 없는데, 감성이 트렌드가 아니라는 거를 좀 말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네. 감성은 그냥 내면의 취향을 찾는 행위지, 내가 어디 어떤 자극에 반응하는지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인생의 한 부분인 거잖아요. 절대 무시돼서는 안 되는 행위고, 따라하면 어떻습니까? 처음에 따라하다가 자기 마음에 들면 자기 거지.
<laughs> 거의 모든 일은 뭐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. 그래서 스테디 에브리웨어는 감성욱님 <laughs> 감성에 맞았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까 말한 듯이 이제 웃으라고 만든 컨텐츠 <laughs> 웃고 넘어가고 자유롭게 감성을 탐미하는 생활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네. 이렇게 마무리할까요?
네.
이것도 짧은 영상이겠네.
네.
How you been?
그래서 짧은 거 이번에는.
It's been a while since I've seen your face. I just wanna know that you're doing okay. 'Cause I miss my friends.